뭐야? 얘 뭐야? 아니 졸라 귀여워. 아니 뭐야 이거 조그만 거 이거. 이름도 작은 모코코 매니저? 안녕하세요 모험가님. 저희의 여정이 시작된 지 벌써 3년이란 시간이 흘렀어요. 저는 작은 모코코 매니저. 모험가님께 즐거운 이벤트를 알려드리기 위해 이곳에 와 있답니다. 네, 깜짝 놀라셨죠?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래서 저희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즐거운 축제를 준비했답니다. 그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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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꾸는 추억의 섬. 저기 보면은 모코코 대가리 커다란 거 하나랑 기대된다. 꿈꾸는 추억의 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이거 봐봐, 이거 봐봐요. 너무 귀엽다. 여기도 있어. 아, 진짜 귀여워. 세상에, 세상에. 여기 조그마네, 조그마네. 아크라시아의 모험가들이 남긴 추억이 만든 섬이에요. 처음으로 수확했던 가디언의 영혼을 기억하고 있나요? 처음으로 얻었던 섬의 마음은요? 처음으로 깊은 신뢰를 쌓았던 아크라시아의 주민은요? 아, 기억나지? 기억나지? 당연히 다 기억나지. 기억나지. <laughs> 아니, 다 기억나는데 비밀이야. 내 마음속에만 가지고 있는 거야. 우리는 모험가와 관련된 모든 추억을 간직하고 있답니다. 저기 박물관이 보이시나요? 저곳에 가면 추억을 다시 만날 수 있어요. 어떻게 갈 수 있는지 묻는다. 벨가누스 버스를 타고 가면 돼요. 네? 벨가 버스를 타라고요? 기다리면 금방 오니까 어서 타고 가보세요. 네? 뭐야! 아니! 아니, 벨가 무료 버스예요, 이거? 아니, 와! 와, 벨가 버스! 와, 진짜 대박이다.
셀프 모드 하면 롤러코스터 꿀잼.
롤러코스터. 우와! 와, 대박! 저기 반대쪽에도 간다, 벨가 버스. 와, 와! 와, 내리는 건가? 왔어, 왔어, 왔어. 여기는 진귀한 물건을 모으기 위해 부자들이 모두 모인다고 하오. 욘을 대표하는 수집가 제페르가 오지 않을 수 없지 않소? 진귀한 물건들을 보셨으니 잘 알지 않소. 수집품을 팔아보라고? 엄선한 자기 수집품이다. 팔아달라.
Nope.
3실링이요?
Nope.
저를 바보로 생각하시는 건가요?
Nope.
모험가님, 하, 실망입니다.
Nope.
대체 이 어설픈 합성물은 뭡니까? 물건은 안 팔려. 아니요, 3실링이라는데? <laughs> 당사 수완이 내가 부족해서 그런 거라고? 귀공의 인지도와 차나라의 수완이면 내 수집품을 모두 팔고 돌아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구려. 아니, 굳이, 아니, 지금 할 일이 많은데 지금 제페르님한테 또 속은 건 아니죠? 그럼 됐구먼요. 아이고, 아주 죽겠어요. 그놈의 유명인병을 아직도 못 고쳐서 사람들 일이 올라가라는데. 아무튼간에 이제 제페르님의 전시품을 보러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 안 그래도 머리 없는 양반인데.
거기 이름이 이고바바의 기묘한 박물관이었나? 아무튼 거기 관리인이란 양반 만나야 하는데 보통 사람은 들어가려면 몇 달을 기다려야 거의 번호표나 받을 수 있대요. 특별한 모험을 한 모험가라면 바로 들어갈 수 있다던디. 그래서 가라는 거지. 당신은 아크라시아의 전설의 모험가? 원래 본래 이 박물관은 아무나 입장할 수 없는 곳이지만 짱년이 모험가님께 그런 절차는 의미가 없죠. 모험가님이라면 바로 입장시켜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박물관인가봐요. 이고바바다! 이고바바의 기묘한 박물관입니다. 누구세요? 첫 번째 전시실입니다. 편하게 둘러보세요. 빙결의 신 시리우스 제단이 여기에. 진품이라면 여명단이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 <laughs> 아크라시아 미술제 대상 수상자. <gasps> 와우. 와, 이런 거 막 올렸다가 이렇게 막 1위 하고 막 이랬던 사람들은 진짜 뿌듯하겠다. 지금 게임할 맛 나겠는데? 최우수상. 이건 보석상자? 보물이 남긴 보석상자? 찢어진 속옷, 페데리코의 속옷. 낡고 떨어진 상태인데 보물상자에 담겨서 페이튼 찢어진 속옷의 이름이 페데리코의 속옷, 페데리코 팬티. 이게 열리지는 않고 아까 그 그림 보는 것처럼 그림이나 이런 사진 같은 거는 안 보이는 건가? 아니 이게 안 되는 건가요? <laughs> 아니 그냥 네, 그러네요. 페데리코의 팬티는 네. 페데리코 팬티는 왜 모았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 경찰이 올 정도로 제가 훔쳐다가 기부를 막 하고 그런 거는 아니잖아요. 네. 이게 뭐야? 모래시계? 이제는 희생의 상징이 된 이의 시계라니. 제레온. 그때 나는 어떤 선택을 해야 했을까? 이거 그거잖아. 제레온 조냐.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3D 안경? 왜요? 뭐야, 그냥 안경인데? 뭐야? 뭐야? 문이 없었는데. 가지마. 짱년이 아니야. 너는 그 영화의 주인공이 아니야. 그런 거는 위험하니까 혼자 들어가지 마. 아니야. 가지마. 에? 되게 무서워 보였는데? 들어왔더니 배경음은 큐티뽕짝? 하이톤의 목소리가 들려온다.
아니. <laughs> 아니 이거 크리스마스 슈샤이어 아바타 아니야 이거. 최악의 아바타 3종 세트라고. 야, 여기 디자이너가 있는데, 패션 디자이너. 어허, 어머, 여기는 아무나 올 수 있는 곳이 아닌데 어떻게 들어왔냐. 여기는 아크라시아에서도 <laughs> 패션에 조예가 깊은 분들만 초대를 통해 오실 수 있는 VVVVIP용 의상실입니다. 깜짝 놀라서 이런 곳을 진작 알려주지 않았냐고 화를 냈다고요? 진작 알았으면 폭파당했겠지. 요 아이들은 역대급 불티나게 팔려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초한정판. 명품 중에 명품이다. VVVVIP님들이 입는다. 유명하신 분들도 색깔별로 하나씩 다 들여가시고, 물론 저도 색깔별로 다 하나씩 쟁여놓고 있어요. 품절 임박이라서. 보통 이런 걸 보고 좋은 걸 모르시는 분들은 사실 상대하기 힘들고 그래요. 그래서 고객님은 어떤, 아니 제가 <laughs> 전부 마음에 드는 게 아니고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제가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거 무슨 혼자서, 아니, 나가자 여기서. 저것은 망사인가 레이스인가, 입으면 밥 먹고 숨은 쉴 수 있을지 걱정이 된다. 마리와 프랑소와즈가 생각나는 복장이다. 이걸 입고 어디를 가야 할지 떠오르지 않는다. 잠깐! 이 모자도 세트인 건가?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복장이다. 이걸 입고 혹한의 안식처에 가면 어울릴 것 같긴 하다. 마네킹 뒤편에 초록색 재고가 잔뜩 쌓여있는 것이 보인다. 패션을 모르는 사람은 이 옷들의 아름다움을 느끼지 못하는 게 안타까울 정도예요. 마음에 드는 옷이 있으십니까? 없는... 아, 대답 계속 안 하니까 표정이 일그러졌대. 저기요! 손님! 만져보셨으면 사셔야 돼! 아니! 네? 아니 이게 무슨 옛날 동대문도 아니고 뭘 만져봤다고. 아니 내가 사기가 싫다는데. 저희 원단은 아무 데서나 굴러다니는 퐁퐁 가죽 같은 게 아니셔서, 네? 만지면 그만큼 감가상각이 되기 때문에 감가상각까지 얘기한다고요? 내가 저거 잠깐 만졌다고 손해배상을 요청할 수밖에 없으세요. 이거 디자이너 완전 양아치 아니야 이거. 설마 처음부터 보고만 갈 생각이었던 건 아니시죠? 아니 돈도 없으면서, 아니 이 디자이너 진짜 말 웃기게 하네 이거 진짜. 남의 업장에서 전시된 물건들 함부로 만지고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몸으로 때우시는 수밖에 없으셔요. 아니 지금 마침 아크라시아의 최고의 인기남이 되려는 손님께서 피팅 중이셔서 봐드리고 계시긴 하시니까 페이튼에서 대런 여성분들의 마음을 송두리째 훔친 남자와 같은 옷을 입고 싶다고 하셨는데 제가 보기엔 그 남자도 이 손님의 매력은 못 따라가실 겁니다. 왜냐? 바로 제가 이 유능한 내가 다시 만든 옷을 입으시니까. 도대체 누가 피팅을 하고 있는 건데 뭔데? 아니, 한눈 팔 때 넘어가자고 다른 방으로 이렇게 도망갈 수 있게 해놨네요. 정신이 팔린 사이에 얼른 나가자. 큰일 날 뻔했어. 어? 어. 정신없는 서기관. 지금 스킬 수치가 <laughs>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고치면 다른 부분에서는 이 패턴에서 이런 <laughs> 스킬을 쓰게 되면 안녕하세요. 여기서 가디언이 안녕하세요를 쓰면 아니 혹시 제가 하는 말 들으신 건 아니죠? 그쵸? 저문으로 다시 나가세요. 서류를 정리해달라. 서류가 밀려들다 보니 분류가 안 됐다. 했어요? 네. 아니 깜짝이야. 아니. 됐죠? 에. 바닥에 무슨 쪽지? 어? 이거? 지금 전화 받으세요. 지금 에버그레이스의 둥지에 모험가들이 모여 있습니다. <laughs> 이거 그거 아니야? 뭐야 이거? 상기 버프를 이용한 키 입력 액션 기능은 고전 게임의 향수와 색다른 타입의 허들 제공을 목적으로 개발했으나 난이도 구성에 따라 천차만별의 피드백이 오고 있습니다. 리듬게임 고수인 땡땡팀의 땡땡땡 전임 개발자는 <laughs> 할만하다면 진행 불가 사유가 아니라고 주장했으나 땡땡팀의 땡땡땡 책임 개발자는 지난 게임 인생을 회고하며 자신의 손가락은 더 이상 말을 듣지 않는다고 동탄했습니다. 최대 다수의 공리와 놀이의 순기능을 벗어난 부정적 체험 감소를 위해 난이도 하향을 요청드립니다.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페이지 중간에 눈물 자국이 보인다. 진짜 있었던 일이 아닐까요? 여기 또 있다 뭐. 사라진 모험담. 라떼 이야기잖아 이거. 배를 타고 망자의 해역을 돌아다니다 보면 유령선이 나타나는데 무시무시한 속도로 내 배를 쫓아와 도망갈 수가 없는 전투가 벌어졌다고 한다. 그중 한 모험가는 생활 레벨이 전투 레벨보다 높았다고 하는데 식물로 변장하여 적에게 들키지 않은 식물 위장술이나 채집물을 섭취하여 생명력을 회복하는 생식주의자 스킬도 쓸 수 있었다고 한다. 아크라시움이라는 귀한 재료 얘기나 크크네티를 달리기 시합을 했던 잡노섬 이야기도 지나간 것 같다. 요약하자면 그들의 말은 항상 이렇게 시작했다. 라떼는 말이야. 실화죠. 저게 다 있었던 이야기야. 그래가지고 말이에요. 라떼는 말이에요. 그 망자의 해역에 함부로 지나가면 안 돼. 딱 지나가다가 유령선 3레벨이 떴다. 그러면은 지나가다가 내가 들어가기 싫어도 유령선에서 나를 납치해서 내가 그 유령선에 납치가 돼서 들어가는 어떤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다. 뭐야? 우리 실리안 오빠잖아. 패자의 검을 여기서. <laughs> 여기 그거 아니야? 여기 되게 그 유명한 격려 쳐야 되는데 힘내세요. 와 대박.
위로해주는 건가?
와 이거 컷신도 나와?
자네가 이렇게 나를 격려해주고 있지 않은가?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의 순수함을 잃지 않은 것 같군.
와, 와 여기로 이동시켜줬나? 모코코들인 것 같은데? 와!
귀여워. 뭐야? 얘 웃는데? 크크크크 뭐야? 걔 말고 날 캐줘. 갇혔어. 날 캐면 기분 좋은 일이 벌어질걸? 나를 캐야 기분이 좋아질 텐데. 뭐야 얘네. 크크크? 웃어? 뭐야? 아니, <laughs> 저기요. 아니, 분노. 길 비켜라. 할 일 많다. 바쁘다. 비켜라. 마음의 칸타빌레가 듣고 싶어. 나는 용기의 노래가 듣고 싶어. 아니, 했어. 뭐야? 아니?
모르시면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저만 믿으세요. 그리고 떠송이 뜨면 영혼 카드는 남바자, 쇠고리, 쌀.
<laughs> 뉴비를 핥는 고인물들인가요? 언덕 위로 도망가기. 와, 와, 뭐야? 와! <laughs> 얘네 뭐야? 아니, 얘네 막 다 쫓아다녀. 와! 때릴 수도 있네? 아, 이거 근데 이거 잘못하면은 또 갇혀요. 스페이스로 나가야 함. 와, 대박.
이쪽으로 오세요.
아르카나? 야, 밑에 우리 작은 모코코 어디 숨었을까? 어디 갔니 나만의 작은 모코코야? 내가 책임지고 키워줄게. 개무서워. 아르카나다. 여기에요.
어?
전설의 동굴?
무사히 여기까지 왔군요. 놀라셨죠? 그들은 초보 모험가들을 아끼는 숙련된 모험가들이랍니다. 해치지 않아요.
안 해치는 건 알지, 알지.
그럼 이제 안전해졌으니... 어? 이 소리는? 당신 혼자 보낼 수 없어졌군요. 그나마 다행인 건 우리의 조합이 아주 good이에요.
조합 good.
어?
<laughs>
그럼 제가 먼저 빡세게 딜 넣으러 갑니다. 템포 따라오세요.
네? <laughs> 아니, 템포좌.
Somebody help me!
왜? 아르카나 왜? 왜? 어디에요? 도와드릴게요. 힐 드릴게요, 힐. 어? 아니. <laughs> 아니, 이거 모형인데, 이거. 아니, 이거 누웠네, 이거. 아르카나님. 아르카나님! 일어나요! 쓰러진 아르카나가 숨을 쉬는지 확인한다. 이거. 일어나요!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연극 뭐야.
뭐야! 한참 막 난민들 몰려왔을 때 우리 왜 벨가누스 시민권 딴다고 솔플 성공하면 벨가누스 시민권 땄어요 하면서 막 글 올라오고 막 그랬던, 아, 재련을 하라고?
와우!
모래시계에서 희미한 마력이 느껴진다. 어머, 아니 제레온! 제가 많이 보고 싶으셨나봐요. 조금 뭐 그치, 또 길을 잃으셨나요? 제가 당신의 길잡이가 되어드려야겠군요. 그렇게 모험가님 일행을 눈앞에서 사라지게 해버리고 처음인가요? 순간이동 마법을 성공시키다니. 하지만 그건 제 삶에서 가장 잘한 일이라고 자신하고 있어요. 강아지도 걱정되고 모험가님과 태양의 기사단 동료들과는 더는 만날 수 없겠지만요. 그런데 혹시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비아키스와 둘이 <laughs> 남았을 때 <laughs> 갑자기? 아! 원래 시간대로 돌아가야 얘기 안 해주고 가겠다는 거야? 말해주고 가! 열쇠를 줬구나? 이 열쇠로 열고 들어가는 건가 봐. 와.
알아보시겠습니까?
아니,
지금 보시는 것은 모험가님께서 아크라시아에 남긴 추억의 자취입니다.
이고바바님 목소리 너무 서웨탄해.
이 방은 모험가님을 위한 방이지요. 모험가님이 처음 아크라시아에 발을 디딘 날에 우리는 이 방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늘 모험가님을 지켜봤지요.
당신의 실수로 가디언 토벌에 실패했을 때 당신만 잘했으면 <laughs> 성공할 수 있었던 던전도 있고. 네? 아니, 당신만 빼고 모두가 갖고 있는 그 섬의 마음. 아니, 이게 지금 저를, 아니, 그리고 당신의 장인의 기운이 100에 도달. 야, 이거 봐봐! 아니, 방금 아까까지 어떤 감동적인 대사를 통해서 되게 감동을 받고 있었는데 이거 아주 말하는 게 이거 아주 악질이네 진짜. 그만 들을게요. 네, 여기까지 얘기해요. 됐으니까 그만 얘기하세요. 네. 하지만 괴로운 기억만 있으셨습니까? 당신이 멋지게 해결한 이 세상의 위기들, 적을 쓰러뜨려 얻은 전장의 승리, 당신이 도와준 사람들, 이 세상에 나눠준 온기, 함께하는 동료들과 만든 희열과 환희의 순간들, 갈매기 울음소리를 뚫고 이 땅에 많은 모험가들이 들어온 후로 저희는 늘 모험가님을 위한 길을 준비했습니다. 사고가 난 길도 있고 빙빙 돌아간 길도 있고 아직 정답을 찾지 못한 길도 있지만 오늘도 더 좋은 길을 찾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곳까지 와주신 당신을 위한 최소한의 보답일 테니까요. 함께 이 먼 길을 걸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짱연이님.
이 소중한 시간들이 모험가님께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영원히 잊거나 영원히 기억할 수 있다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모험가님의 앞길에 좋은 일만 일어나도록 불운했던 지난날에 대한 기억을 지워드릴 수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모험가님에게 이 추억들이 과연 어떤 의미일지 궁금하군요. 우리가 지나온 길은 많은 시행착오와 실패들로 막힐 뻔했습니다. 그것을 뚫고 헤쳐나갈 수 있었던 것은 전부 모험가님이 만들어주신 추억 덕분입니다. 모험가님이 모코코이던 시절부터 우린 당신의 팬이었지요. 이 모든 게 모험가님에게도 좋은 추억이었을까요? 어찌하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쌓아온 기억을 이대로 보관하는 것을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네.
아니면 모두 폭파시키고 없던 일로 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저 폭파 안 할래요. 전 보존하겠습니다.
보존을 선택하셨군요. 이런 말씀드리기는 부끄럽지만 사실은 조금 기쁩니다. 당신과의 추억은 앞으로도 저희 기묘한 박물관이 잘 맡아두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터뜨려? 생각할 필요도 없지. 이렇게 감동적인.
그럼 안녕히 돌아가시게.
안녕. 이고바바 안녕. 아, 왜, 뭔가, 뭐야, 저거? 아니, 인사하려다가 손 내리는 거 뭐야? 내 뒷모습 보고 왜 그렇게 아련하게 쳐다본 거지? 어? 박물관에서 무엇을 보았어? 남자의 찢어진 팬티 패드리.
Yes.
우리도 여러분 모코코였을 때가 있었구나, 그치? 모코코였을 때는 팬이었대. 말을 왜 저렇게 하는 거야, 진짜.
우는 거야? <laughs>
폭파시킬까? 그래, 폭파시켜버리자! 이거 보다가 폭파 안 시켜줄 거야. 그치? 안 시켜줄 거야. 폭파!
폭발을 선택하셨군요. 좋았거나 나빴거나 당신과 함께했던 모든 기억들은 이제 이곳에서 사라집니다.
안 돼! 괜히 눌렀어! 아니, 괜히 눌렀잖아!
어머!
조금은 아쉽군요.
미안해!
어!
미안해!
앞으로의 길은 남기고 싶은 추억만이 가득하시길.
아이씨, 괜히 눌러!
헐!
아, 왜 폭파시켜!
아니 진짜 폭파됐어!
아, 어쩔 거야. 아이씨. 아,
이거 봐봐. 그러면 폭파 같이 돼서 죽었어?
진짜. 아이, 너무하다. 아, 님들 폭발시키라며.
니 추억썰들아 아키키을.
아, 어떡해.
<laughs> 니 추쩔.
아, 어떡해.
난 왠지 장난으로라도 폭파시키고 싶지 않았어요.
앞에 추억의 대기열.
5일 남았다. 이번 주에 하겠다. 야, 뭐야 이거. 안타레스, 아크투루스, 알데바란 뭐야 이거. 이그아람 이거 옛날 서버 이름이잖아. 서버가 혼잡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대기열 12,000. 가자 가자. 갈매기가 계속 알라코 가요. 와! 재료는 오직 아크라시움. 와, 여기 요니다 욘. 일단에 와, 노래도 나와. 이거 뭐야? 즉시 완료권인가? 이거 뭐예요? 즉시 완료권이 왜 여기 있냐? <laughs> 개웃기네 진짜. 야, 카렐리고스네 이거. 카렐리고스 즉시 완료권이 여기 같이 있네 이거. 진짜 실화인가 이거 지금? 대박이다 진짜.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하위. 와, 저 전기뱀장어 저 새끼 오랜만에 보네. 야, 여기 낙원 아니야? 야, 오랜만이다. 와, 업데이트 2020년 7월 28일 아르고스. 진짜 대박. 저 밑에 보세요. 쟤 춤춘다. 저기 리아 마을에서. 여기 좀 보세요. 여기 쿠세이튼, 발탄, 비아키스. <laughs> 눈네. 와, 잘 만들었다. 아브렐. 저 땅 봐. 지역 더 네모나게 해놨다. 아, 진짜 잘 해놨다 이거.
와우!
모코코요? 어디랑 어디 있어요 여러분? 저 인터넷 키 귀찮은데 여러분이 알려주세요. 시간만 알려주세요. 아, 그렇구나. 저기랑 저기 있구나. 아, 사람들이 그래서 여기 있었구나. 자유의 모코코상에서. 어? 아니 저거 뭐야? 매난민이에요? 아니 여러분 저거 보이세요? 저 뒤에 <laughs> 매난민 배 타고 왔어. 난민 왔어요 난민. 너무 귀엽다. 나나. 진짜 갓겜이네. 편지 한 장과 이 3주년 섬으로 여론이 많이 따뜻해졌겠는데요?